아니, 그냥 저도 물론 이번 주 돌연변이에서 좋은 사령관인 건 맞는데 자기가 잘 못하면은 좀 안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못하는 사령관 잡는 것만큼 안 하는 것보다 못한 게 없어. 저는 스완을 못하니까 스완을 아예 안 하잖아요. 괜히 어중간하게 아 이번 돌연변이 스완 엄청 좋다는데? 하지만 난 스완을 잘 못하면서 스완 잡았다가 제가 진짜 깽판 진짜 트롤한 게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원래 아, 못, 못하는 게 뭐 죄는 아닌데
What you lack in minerals, you make up for in charm.
아씨 진짜 씨. 아 진짜 블리자드.
Mine more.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별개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컨트롤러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아 얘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종족 걸리는 거 확률 삼십삼 퍼센트 아니야. 아 진짜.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됩니다.
<laughs> 스완이 좋아도 제라툴 칠십 퍼센트의 성능?
아몬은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하긴 제라갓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솔직히 스완 좋아 칠십 퍼센트나 나오나? 칠십 퍼센트 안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제라툴의 칠십 퍼센트면은 진짜 어마어마한 거예요.
팔십 퍼센트 나머지 십 퍼센트.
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확률 진짜.
내 부족이 너보단 잘 싸운다.
일단 동맹이 지금 자가라여가지고 자가라 입장에서는 또 이제 저글링 위주의 공세가 나오면은 또 힘드니까 알라라크가 커-, 좀 공세 정리를 좀 잘해줘야 돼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지금 제 오른쪽 멀티는 왼쪽 멀티는 수정탑 위쪽에 지으면은 이거 바위 부순 다음에 멀티 치던데 이, 이, 지금 얘는 바위 두 개 부수고 멀티 치네. 오호, 이렇게 또 멀티 위치에 따라 또 유불리가 이렇게 또 갈리는 건가요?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Not enough minerals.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My liege, the coffers lack minerals.
기껏해야 뭐 저글링이겠지. 바퀴면 더 좋고. 아니, 아니, 저글, 저글링이 날라나? 바퀴네.
알라라크 입장에선 저글링도 나쁘지 않은데 오히려 바퀴는 나중에 바데라가 물량이 나오면은 애들이 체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승천자가 마나 소모가 더 심해요.
아, 이거 아주 재미있게. 군주에게 말해라. 당장. 뭐냐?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아, 그래. 이 결정.
오, 조심 조심 조심!
신선의
오케이.
Research is done. Let's hope you click the right one.
물론 내가 필요하게. 뭐냐? 나의 의지대.
아, 초반이 엄청 스무스하니까 공세 막자마자 바로 위로 올라갈 짬이 생기네.
혹시 우리 바람대로.
근데 번식자 막아야 돼.
내가 가고 싶어 간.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자가라가 동맹일 때 알라라크는 초반 인프라나 구축해도 된다. 아, 근데 너무 또 영웅, 이왕 영웅 나왔는데 놀고 있으면은 좀 성의가 없어 보이잖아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아, 그 뭐냐? 내가 가고 싶어 간.
You just upgraded your unit.
따샤!
Insufficient Vespene gas.
그리 될 것이다. 나의 의지대로. 내 바람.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이 청원을 말해. 내가 가고 싶어.
Your ally is being attacked.
나의 의지대로.
어, 비자루지 조심해야겠는데? 잠깐만!
그리 될 것이다.
큰일 났다.
뭐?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트롤 해버렸다.
내 목숨을 군주님께. 나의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미안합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Upgrade's done.
내 거미 적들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당장
공세는 요거 과충전 있으니까 괜찮아요.
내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물론 내가 필요하게.
군주에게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수치스럽고도 비겁한 최후로군.
칼질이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이 결정은
자가라랑 같은 방향에 서가지고 싸워야겠어. 마샤!
그리 될 것이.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Your allies are having under attack over there.
도랑기가 분광기 탄 상태에서도 사거리 buff 주던데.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아, 진짜요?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니, 상상도 못한 꿀팁.
네 청원을 말해라.
Our allies look like they just upgraded your units. Maybe keep doing that. You can't. I must
내 죽음의 합.
Your research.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아, 제가 알라라크가 그 승천자들이 아직 꼬꼬마이기는 한데 그래도.
Research complete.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우리에게 맞서는 자 고통받으리라.
Your ally is being attacked.
내 목숨을 군주님께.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내가 그걸 원했기 때문이지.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리자.
어, 잠깐만요.
물론 내가
Your units are augmented. Your ally is being attacked.
원.
Your research is done. Don't forget the rest of it. All the places you could have walked in, you had to choose that one.
내 목숨을 군주님께. 네 청원을 말해라. 원. 내
자가라고.
물론 원.
Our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원, 날.
Pylons, pylons, pylons. Always the bloody pylons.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 무엇 내게서 벗어날 순 없지. 원, 날 어떻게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내 목숨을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내 바람대로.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Gas is really useful. So wh- where are the minerals? I was told there would be minerals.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내 목숨을 군주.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말해라.
The other guy is attacking you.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어, 설마 자비를 기대하는 건 아니겠지?
잠깐만. 하, 뭐, 뭐 해야 되냐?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Research is done.
예, 잠깐만.
Let's hope you click the right one.
사거리 버프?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어? 진짜네? 뭐지? 이게, 이거 버그예요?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아니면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출발합니다.
원,
Your allies' base is taking a pounding. Your ally is being attacked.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이 청원을
아니, 이거 엄청 쓸만한데요? 이게 왜 안 쓸만하지?
나,
분광기에 이제 과충전도 걸려가지고 개사기인데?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아, 탐, 아, 대신 탐지기가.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아, 탐지기가 안 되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밑에 하나 데리고 다니긴 해야 되네.
내 시간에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Upgrade complete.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아, 데미지 증가 관성도 못 받아서, 아, 그런가? 아, 이게, 그런가? 아, 진짜 엄청 좋은 것 같은데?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이, 물론 내가 필요할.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어, 뭐야, 이 교란기는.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뭐냐?
I respect your life choices, but
내 목숨을 군주님. 말해라.
your ally is being attacked.
한 마리씩 태우고 두 마리는 밖에 데리고 다녀야겠다.
I must insist. No, that needs to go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래. 먹잇감을 추적하는 것 나름 재미가 있지.
아, 근데 이거 진짜 좋은데요?
They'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분광, 애초에 분광기 가충전도 걸려가지고 이제 분광기 잘 안 죽는데 거기에 교란기 태우고 사거리 증가 버프 받으면서 교란기를 살릴 수 있다는 게 엄청 메리트가 있어요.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날 어, 뭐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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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스킬 안 써?
Like they could use a hand.
구조 너보단 잘 싸워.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날 어떻게 섬기겠?
나 분광기 왜, 아, 나 교란기 왜 이렇게 많지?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뭐지? 두 마리만 데리고 다닌다고 하지 않았나요, 저? 자갈 하나 많이 주자.
청원을 말.
Your ally is being attacked. I was warping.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군주에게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뭐 말해라. 당장.
근접 유닛은 사거리 증가 안 할걸요? 맹독충이랑 저글링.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I respect your life choices. Pylons, pylons, pylons. Always the bloody pylons. All the places you could have walked in.
내 목숨을 군주님께.
Your ally is being attacked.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죽음의 함대가 이 세계에 강림.
Our allies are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아, 뭔가, 아, 뭔가 조금 적 기지를 조금 밀어보고 싶은 욕망이 조금 생기는데. 번식자 있었어요? 번식자 없는 거 보고 쓴 건데? 번식자가 있었다면 죄송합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아, 한 마리 있었어요?
말해.
You just upgraded your units. Maybe keep doing that.
못 봤네. 미안합니다.
말해라. 물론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이 청원을 말해라.
우와, 잠깐만.
성선의 군주
Upgrade's done.
뭐냐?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잠깐만. 아, 자꾸, 씨. 잘못, 잘못 눌러가지고 자꾸 분광기 이상한 거 태우고 다녀. 승천자가 하나씩 자꾸 들어가요.
차원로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내가
Your ally is being attacked.
잠깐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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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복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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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복선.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Our allies, our allies' base needs help right now.
날 어떻게 섬기게?
분광기 다 죽었어.
Our allies' base is being remodeled by the enemy. You need more energy. Have you tried green tea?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Your allies' base is taking a pounding.
아, 승천자 많아!
Our allies' base needs help.
많아, 많아, 많아!
날 어떻게 섬기게?
저 번식자는 무시하겠습니다. 이거 마지막이죠?
Your ally is being attacked.
와! 어, 잡았어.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야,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좋아요. 무난하게 클리어했습니다. 보너스도 다 했죠? 경험치 육만 육천 받으면 다 한 거예요.
오케이. 다 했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